이제 새롭게 군대 편성된 이 광야교회 공동체는 이제 정복 전쟁을 통하여 땅을 분배하는, 기업을 분배해야 되는 정착의 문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칠 장으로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면 슬로브핫이라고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딸들 다섯이 나와요. 여자는 싸움에 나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의 기업을 잃게 된 겁니다. 아니, 지금 기업 분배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 그런데 기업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기업을 간구할 수 있는 슬로브핫 딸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간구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두 번째, 여호수아가 모세를 대신한 후계자로 임명된 사건입니다. 믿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거든요. 많이 배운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믿음이라는 사실. 이어지는 세 번째 내용이죠. 매일 상번제입니다. 무엇이 능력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끌어내시고 자유케 하시고 살려주신 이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말씀은 삼십 장으로 이어지고 있죠. 여자의 서원 규례입니다. 이것 또한 지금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정복 전쟁해야 될 광야 교회의 능력은, 힘은 아버지에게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광야에서 싸울 때, 무기 없이 싸울 때에 능력과 힘은 아버지 하나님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삼십일 장, 왜 미디안을 섬멸할 때 제사장이 왜 나가야 됩니까? 왜 삼십일 장 육 절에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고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전쟁에서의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의 하나님의 역할을 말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어린이 주일을 지키는 신세대에게 무엇이 능력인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 슬로브핫 딸들의 뭡니까? 간구. 모세의 후계자, 믿음의 사람, 믿음이 능력이라는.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규례를 통해서 예배가 능력이다. 여자의 서원 규례를 통해서 능력이 어디서부터 와야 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된다는 이야기죠. 미디안 정복 시 제사장이 나가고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고 가는 것도 전쟁에서의 하나님의 역할이 능력이 될 때 우리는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출애굽 이 세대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광야에 있는, 오늘 전염병으로 제한당하는 예배의 공동체가 나아가는 승리의 정복과 정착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